1년 만에 이렇게 근데 같이 게임하니까 뭔가 감회가 새롭다. 예전에 막 치킨 뜯던 거 생각나고.
그러니까요. 형이랑 저랑 처음 만났을 때 첫판 첫 치킨이었잖아요.
그러면서 우리가 고정 듀오가 됐잖아. <laughs>
네.
그러니까 우리 라인에 2명, 건너편에 1명?
네. 아, 건너편 두 명.
아, 오케이. 야, 나 바로 누웠다.
오! 뭐야?
밖에, 밖에, 밖에. 300방향? 아, 샷!
와! 뭐야, 씨.
아, 좋았다, 좋았다, 좋았다. 다 잡았네, 이쪽 라인은 우선.
왜 더 있어?
건너편 넘어왔나 보다. 아, 씨, 적응 안 됐다더니 혼자 다 잡네?
아니, 샷발이 이상한데?
아, 왔다, 왔다, 왔다. 건너편 왔다.
네네.
오케이, 잡았다!
나이스.
나이트? 우리 여기 먹었어. 야, 여기 4배랑 있거든?
맞.
맛있게 먹으면 될 것 같아.
네, 4배율 있고,
여기 애들 파밍 다 하면서 왔을라나?
예, 다 열려있네요. 갑시다.
가자. 어디 갈까? 원을 볼까? 다리 건너야 되나? 가운데는 저쪽인데. <laughs> 잠깐.
계속 화장실 가고 있어. 아, 소리 난다.
총소리.
여기 집인가 보다. 이 집?
그런 것 같아. 맞네, 맞네.
더 먼가?
방금 들린 건 좀 더 멀었는데 방금 그 전거가 좀 컸는데?
네네.
해안가에 있나? 강가? 저 문은 닫혀있긴 한데. 아, 아니면 다리 쪽일 수도 있겠다.
네, 여기 집 아닌가 보다.
여긴 아니야.
건너편에.
드링크가 있어.
어,
저 집 쪽에 있는 것 같아. 너가 핑 찍은 거.
네,
아, 이번 판 치킨 먹으면 어떡하지?
맞아요.
내가 한 번 기절했었지, 지금. 이번 판.
네네.
안 죽어야지. 이게 진통제가 있다는 거는 사람이 없단 거지.
그쵸.
오케이, 밑에 집.
잘,
100%다, 이건. 200방에?
125방향.
아, 120.
네, 동시에 들렸어요. 125랑 저기.
아, 오케이.
주변에 그냥 다 있는 것 같아요.
지금 사방에 있는 것 같아.
무섭다. 언제 튀어나올지 몰라.
차라리 저기 먹자. 저기가 더 높다.
네, 저쪽 아까 봤을 때 없었는데, 지금 모르겠네.
조심, 조심.
내가 먼저 고기 방패가 돼줄게.
같이 가요, 같이 가요, 형.
야, 앞에 돌산 이거 뭐냐? <laughs>
올라갈 수 있는 건가? 아, 올라갈 수 있는 건가?
어우, 저기서 째면 답 없는데 이거?
올라갈까요? 올라갑시다.
아, 오케이, 올라가자. 자리 괜찮은데 여기? 사방에 엄폐할 곳도 많고.
네.
조심해야 될 거는 이제 저쪽. 야, 원이 또 바뀌었네.
뭐야? 350, 350, 두 마리. 일단 네, 쏠게요.
어.
한 마리 더 있어요.
오케이.
여기 있어. 맞다. 이야.
야, 너 혼자 다 잡잖아. 아, 5탄 없었는데 좋네.
연막, 수류탄. 아, 근데 없어졌다. 오, 바로 앞이다.
오케이, 오케이.
150.
잠깐만, 걸로 붙을게.
네. 제 나무 때문에 안 보여, <laughs> 시야가 안 보이네.
어. 오케이, 오케이.
어차피 이제 일로 올 듯. 붙었다. 바로 밑에. 제 밑에.
오케이. 내가 이쪽에서 볼게. 이쪽에서 안 보여.
네, 바로 제 밑에 있어요.
수류탄 까볼까?
저도 한번 까볼게요.
하나, 둘, 셋, 넷. 둘, 셋, 셋.
저쪽으로 갔다. 280. 제가 수류탄 던진대. 오른쪽으로 뛰었어요.
아, 오케이.
쟤 말고 다른 애도 있었는데, 280 쪽에. 형, 치킨 먹을 수 있어요, 형. 근데 두 마리지 않았어요?
치킨 먹자, 치킨 먹자.
앞에 사람 260. 두 마리.
확인.
안 쏠게요, 아직.
응.
여기 존버해야겠다. 앞에 둘, 네 마리, 네 마리 더 찾아야 되네. 나이스.
기절.
나이스.
그냥 닦을게, 쟤는. 어, 야, 나왔다.
네, 확인. 그냥 쏠게요, 보이면.
어. 서서히 내려갈게.
타이밍 놓쳤다. 네. 한 명 기절.
오케이.
라스트 둘.
오케이. 수류탄 깔까? 아니야, 우선. 아, 잠깐만. 어딨어?
집안에요.
아, 개핀데, 까비. 두 마리 있어요? 한 마리 개피?
어.
저 살리지 마요.
어.
살려요. 좋았다.
와우!
Nice!
치킨! 예!
Nice. <laughs> Nice.
좋았다.
와, 와, 개nice였다. 와,
야.
아, 나이스.